애기 엄마예요? 음. 어디 가요? 시장 가요? 우와. 아가 맘마 만들어주세요.
네. 치즈, 치즈, 치즈. 아이고, 다 졌어요. 아, 다 맞았어요.
다 먹었대요?
뭐 하세요? 그게 아가 재우는 거예요? 그렇게 하면 아가가 자요? 아가 잠들었어요? 아, 그럼 아가 침대에 눕혀야죠.
아, 안 보여. 이제 누구야? 다 누웠어요.
있어요. 다 잤대요.
다 잤네.
네.
아이고, 아이고.
아가가 심심하대요.
삼대 부말다 나와 와라 머리 안 났다. 지났다 부지났다 떼떼떼떼떼 떼.
책 읽어줘요.
아?
아가 책 읽어주는 거예요?
네. 하마도 파도요. 파도 타요. 야야야 보예 야도 먹어요. 파도도 집중해요. 잘 잔대요. 쭉 다 샀다.
다 봤어요?
네.
아가가 춤춰달래요.
또
진이야, 상어가족 들려줘.
다 벗고 춤추려고? <laughs>
네.
니네도 있어요.
네, 진이야, 노래 꺼. 껐어요.
네.
아가 이제 자니까 집에 데려다 주세요. 이제 아가랑 같이 자요.
네.
문 닫아줄게요. 잘 자요. 안녕.
네. 엄마 물 타줘요.
창문을 봐야 돼요? 아, 이렇게 창문으로요? 네.
따라.
네, 잘 자요.
네.
안녕.
안녕.
다 잤어요.
네?
다 잤어요.
벌써 다 잤어요?
네.
애기는요?
애기는 아직 안 잤어요.
애기 깼어요.
해줘.
네. 아가 울어요?
응.
아가 왜 울어요?
아빠 모두 듣던데.
아가 아빠 보고 싶대요?
응.
음, 아빠 어딨어요?
아빠 안 와.
아빠 안 와요? 아가 아빠 어딨어요?
아가 아빠랑 오는데 어 백도대 나왔더래.
아가 아빠가 뱃속에서 나와요? 아가 아빠가 어떻게 뱃속에서 <laughs> 나와요? 음.
아빠 보실 때 오는데 어 아빠랑 내일 온대요.
음. 아, 아빠가 내일 온대요? 네. 음, 아가 달래주세요. 아가 우니까. 아가는 배고프대요. 맛있게 만들어주세요. 아가 맘마 다 됐어요?
네.
다.
이, 이, 달다.
이제 아가 기저귀 채워주세요.
이거
우와. 할 수 있어요?
뭔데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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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엄마 차,
네. 네. 우와. 맞아요. 또 이쪽도. 오, 됐어요.
땅땅.
완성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